또 한 거 맞아? 이게 빛이 하고 싶었던 이야기 해봐, 엄마한테. 이제 이야기해봐. 다 끝났으면. 뭐라고? 까는 척 하는 거야? 지금 밥을 안 먹고 바나나를 먹으면서 바나나 달라고 했던 이유가 그냥 바나나를 까는 척 하려고? 그럼 밥은 먹을 거야? 그럼 바나나만 주면 돼?
엄마 까줘.
아니, 까는 척 한다며. 근데 까달라고? 이걸 까면은 밥 말고 이게 먹고 싶을 거 아니야. 어떡할 거야? 밥을 그래서 안 먹을 거야? 또 이제 지금 빛이 마음 이야기해봐, 엄마한테. 뭐를 한 개만 먹고 싶어? 김 한 개 먹고 싶어? 여기도 올려놔도 돼? 그럼 어떻게 줘? 응. 반을 잘라줘? 이렇게? 김 달라며. 그냥 김 달라고만 한 거야? 먹는다고는 안 했어?
엄마 그럼 나 바나나 줘.
어, 별이 바나나 먹어.
이리 와.
나 숲에서 나 먹어.
왜 울어? 아, 언니는 밥 다 먹었잖아.
아, 언니는 주고 왜 나는 안 주냐? 언니는 밥 다 먹었잖아.
빛이가 지금 원하는 게 뭐야? 하고 싶은 게?
빛이 마음을 이야기하라 그랬잖아. 왜 이야기, 다 걸로 엄마 하지 말고, 발 올리지 말고.
빛이 뭐 하고 싶은 거야? 빛이 밥 먹고 싶지가 않아? 아까는 밥 달라고 울었는데 지금은 밥 안 먹고 싶어? 그런 거야? 아빠가 얘기해 줄 거 엄마한테? 아, 맞아? 그럼.
엄마, 엄마한테 모른 척 하는 거야.
뭐라고?
스마트 보면서 하는 거야.
너 스마트를 본다고 지금?
아니, 스마트 보는 척 하는 거야.
지금 스마트를 얘기가 근데 갑자기 왜 나와?
그러니까 뭘 스마트폰 보는 척을 해.
스마트오를 아까 봤잖아, 우리.
바나나도 까는 척하고 김도 뭐 까는 척하고 스마트폰을 보는 척하는 거라고? 지금 꿈꾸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이렇게 얘기해.
스티커 맞아?
밥을 못 먹겠어? 그럼 밥을 먹을 수 있어? 억지로 먹지 말고 이거 봐. 이거 밥 먹을 수 있어, 없어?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지.
엄마, 먹을 수 없어.
먹을 수 없어? 못 먹겠어?
엄마, 그거 세 번 먹으면 안 돼.
밥을 3번 먹는다고?
아니, 내 이렇게 먹.
4번 먹는다고? 밥 억지로 안 먹어도 돼. 근데 밥 4번 먹을 거야?
우와 멋지다.
그러면 이거 밥 4번 먹을 거야?
그치?
우리 스티커 붙이는 나다가
안 먹을 거야? 빨리
한번. 반찬은 뭐 먹고 싶은데?
냉장고에 붙여.
이런 거 말고 나다
반찬 안 먹고 싶어? 3번.
거야. 그런데 억지로 먹으면 토해.
이거 억지로 안 먹어도 돼. 근데 그만 먹어. 4번 먹기로 했으니까. 그리고 너가 그 다음에 하고 싶었던 게 뭐야?
스티커 아니잖아.
잘라서 잘라. 스티커.
아, 그러면 엄마가 바나나 잘라줘.
이것도 반으로 잘라줘?
응.
그러면 행복해? 아빠 말하지 마. 말이 너무 하고 싶어.
자, 반 잘랐어.
아빠 잘라줘. 엄마 카이노.
아니, 반 잘랐어. 계속 잘라? 이걸 조그맣게 잘라달라는 뜻이야?
응. 조그맣게.
이 정도면 돼? 됐어?
별아, 자,
엄마 여기도.
아, 이거 이 정도면 되냐고.
이거 여기다 붙일래?
엄마 여기도.
이것도 잘라줄 건데.
왜? 엄마 케어줘. 스티커가 나왔어. 엄마 이렇게 해줘.
이상해? 짱구 어떻게 해줘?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다 눕혀놓으라고?
응. 이렇게 똑바로 해줘.
이게 똑바로 아니야? 똑바로가 어떤 거지? 이거 다 세워 이렇게? 일자로?
똑바로.
이거?
별아, 너가 볼 때는 동생 왜 그러는 것 같아? 별이가 4살인 적이 있으니까 알 거 아니야. 왜 그러는 것 같아, 동생? 왜 그러는 거야?
먹어, 이제.
얘는 뚱뚱해.
응.
뚱뚱하고 물 속에서도 살고 땅에서도 살아. 그리고 입이 엄청 커. 그리고 아기를 낳을 때는 물 속에서 아기를 낳는다?
비키가 아주 조그매.
어, 귀도 조그매. 아는 사람 정답하고 맞춰야 돼요.
정답 하마.
딩동댕.
대박.
산속에 살아, 산속에.
어? 도토리 좋아해?
오, 맞아. 그 얘기하려고 그랬어.
정답!
뭐야?
다람쥐! 다람쥐!
그럼 꾸야는 뭐야?
빛이는 정답해.
정답 뭐야?
딩동댕.
다람쥐 아닐 수도 있어. 빛이 뭐야?
다람쥐.
빛이야. 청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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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설.
근데
잠깐만. 그렇다면 청설모가 뭔지 알려줘.
나 청설모는 다람쥐하고 똑같은 게 많은데 겨울에는 좀 달라. 다람쥐는 겨울잠을 자고 청설모는 겨울잠을 안 자.
<laughs> 이게 뭐야? 진짜 박사님이네. 이번에는 빛이가 먼저 맞춰. 얘는 소리가 찍찍찍찍찍찍 이렇게.
정답!
아니, 빛이 먼저 맞춰야 돼 이번에는. 빛이가 모르면 언니가 맞춰야 돼. 뭐게 빛이? 어? 뭐라고?
핸디타.
어. 햄스터? 아유, 아쉽지만 햄스터는 아니었어요. 자, 다음 별현이.
정답!
뭐?
찍찍 생지.
딩동댕.
예전에 지니하고
리니식 가가지고 봤잖아.
응, 니니하고 지니 가서 봤잖아, 햄스터. 그 햄스터야. 그 햄스터하고 똑같아.
아, 사람이 키우는 햄스터랑 다른 햄스터가 또 따로 있어?
안 키우는 햄스터도 있지.
아, 너 기니피그? 뭐야? 아빠 존중해줘.
아, 이번 내가 문제 낼게.
너 아니, 너 아까 그 육식동물도 아니고 초식동물도 아니고 그 뭐라 그랬어? 지푸라기?
네이비버스.
베이비버스?
아니!
매미버스?
마미버스하고 베이비버스가 있거든.
뭔 소리 하는 거야? 왜 자꾸 바뀌어? 야, 절레절레는 내가 해야 될 것 같아. 기니피그잖아.
기니피그야. 좀 아빠.
아, 멱살을 왜 잡아요? 얘 멱살 잡아요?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는데 아빠가 미안하다. 실수했다.
엄마.
빛이야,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아까 그 찡찡거리고 짜증내던 빛이 맞아요? 응? 진짜로?
응.
똑같은 애야? 아까 왜 그랬어?
아까는 발랑 집에서 짜증냈죠.
아, 바나나 먹고 싶어서 짜증낸 거였어?
응.
그 바나나 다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진 거구나? 아, 그랬구나.
내 말 좀 들어봐.
별이 선수.
아빠 꼬야가 아까 짜증낸 거 손이 얼어서 그래. 얼어서.
손이 왜 얼어?
아니, 마음이 얼어서.
마음이 얼어서?
아, 근데 이렇게 온 거야?
지금은 꼬야가 마음이 솔솔 녹은 거야. 녹은 거.
아, 그런 거야. 말을 엄청 예쁘게 하네, 우리 별이.
아,
그래서 이렇게 기분 좋아.
뭐라고? 엄마 뭐 한다고?
엄마 사랑해.
엄마도 우리 빛이 사랑해. 너 근데 초코 과자랑 요플레 먹어서 행복해진 거 아니야?
같은 애 맞지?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조심해, 떨어져.
바나나 말고?
아휴, 오늘 하루도 힘든 하루였다.
엄마. 저기요.
힘든 하루였어요.
얘네도 목욕하고 왔지요.